하다고.
도시락 차 아니야?
도차 아니야? 도차리?
도차?
응. <laughs>
아빠는 차도인 줄 알았다, 임무.
차고?
차차차. 택배 아저씨가 우리 시안이 선물 갖다 놨을까? 수구리! 마카 수구리! 우, 다행이다.
마디카 또이또이또이또이.
마카 수구리! 임무 수구리 하지.
사실 저기
으아, 위험해. 택배 아저씨. 이거 맞나봐. 들고 가자.
하는 거.
응, 이거 들고 가자.
이거?
응. 택배 아저씨가 우리 시안이 선물 가지고 왔다, 그치?
소리도 안 들려.
다시 물어봐봐.
누구 있어요?
캐리어랑 포뮬러 가 있어요. 좋아하는 거 맞나 모르겠네. 아빠 어제 늦게까지 일해서 이거 살 수 있었어. 아빠 어제 일곱 시에 왔지.
오늘은?
오늘은 다섯 시에 왔지. 에게 안 보여줄 거다, 임무. 짜잔.
고마워.
어? 시안이가 아빠한테 고마워 소리를 했어?
두 개짜리야.
사실 두 개야, 임무. 아빠 최고지.
뭐야?
두 개나 샀어. 두 개 다 시안이 거야. 이거 한번 해줘.